네, 단발로 찍는 첫 영상인가? 어색하네요. 머리가 또 고세 길었어요. 저의 목표는 여기까지 자르는 건데 그 뒤로 아직 샵을 못 갔습니다. 잠깐 외출을 하고 왔더니 뭔가 너무 지쳐가지고 오는 길에 차에서 잠이 들었어요. 그래서 집에 와서 좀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네, 이렇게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그 식료품 할 때도 우리 승늉이 여러분들께 좀 오래오래 모아가지고 좀 보여드리잖아요. 사용해보고 먹어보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진짜 제가 꼭 하고 싶었던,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아이템들이에요. 이제 저는 색조나 뭐 이런 아이템들보다는 좀 라이프 스타일에 좀 더 중점을 두기 때문에 좀 저의 욕실템들이 좀 다양하거든요. 그리고 저 혼자만 쓰는 게 아니고 아무래도 김 배우님과 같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좀 다양해요. 제가 이제 구매를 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 승늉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모으고 모아가지고 오늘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분더샵에 갔다가 친구 선물을 사러 갔단 말이에요. 이제 임신해서 곧 출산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이제 선물 사러 갔다가 한번 소개받아서 구매를 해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승늉이 여러분들께 꼭 소개하고 싶었던 건데 잘리스라는 브랜드예요. 이게 뭘 것 같아요? 저도 처음 보는 브랜드이고 음, 아빠야, 아빠! 아빠. 어? 스위스네요. 스위스 브랜드인데 이 아이는 약간 마사지를 하면서 어, 마사지 크림 같은 건데 하면은 약간 부종 완화도 있고 약간 시원한 느낌들이 있어요. 그 화한 느낌? 그래서 저는 좀 컨디션이 진짜 안 좋거나 비 오기 전날이나 이렇게 하면 다리가 좀 붓고 했는데 그때 한참 너무 아플 때 이제 구매해가지고 사용한 제품인데 향도 되게 좋아요. 뭔가 꽃냄새 나는 그런 향인데 나쁘지 않고 좀 부드러운 향인데 바르면 그 쿨링감도 있고 해가지고 다리에 저는 샤워하고 바르거든요. 마사지 할 때. 근데 진짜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임산부 친구한테 또 선물을 했거든요. 근데 그 친구도 사용을 해보더니 너무너무 좋다고 해가지고 진짜 어떻게 보면 이 컨텐츠는 이 아이를 먼저 소개하고 싶어서 혹시 부종이 있으시거나 좀 집에서 셀프 마사지 하시는 우리 승늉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네. 두 번째는 저는 향수를 진짜 돈 주고 거의 안 사잖아요, 여러분. 오히려 뭐 바디워시나 비누나 아니면 뭐 샴푸나 로션 이런 거에 향에 좀 집중하는 편인데 얘도 분더샵에서 같이 구매했어요. 이 향수는 저의 친한 그 친구 중에 남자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이 향이 자기가 키스라는 그 편집샵이 있거든요. 거기가 뭔가 이렇게 핫한 아이템들이 진짜 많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이 향수를 봤다는 거예요. 그럼 뭔가 그 핫한 템이지 않을까 해가지고 저희가 이 브랜드의 향수를 하나하나 향을 맡아보기 시작했어요. 이 향이 무화과 베이스거든요. 향 자체가 되게 뭔가 묵직하면서 처음에 뿌렸을 때랑 나중에 남아있는 그 향의 냄새가 좀 장마철에 잘 어울리는 향? 그리고 이건 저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오빠가 사용했을 때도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좀 중성적인 향이에요. 제 기억으로는 그 룸에 이렇게 걸어두는 방향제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있더라고요. 요거는 근데 매일 뿌리지는 않고 비가 왔을 때 아니면 제가 좀 뭔가 캄 다운 됐을 때, 근데 외출을 해야 될 때 좀 리프레시 하려는 그런 느낌으로 좀 사용하고 있는 향수인데 너무 좋아요. 뭔가 선물하실 때 사용해도 좋을 것 같은데 제가 향수 가격을 잘 몰라서 그런지 조금 가격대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이십만 원 후반인가 삼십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뱀포드 제품이에요. 승아로운에 자주 나왔던 아이템인데 요거는 뱀포드 제품 중에 남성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제품인 것 같고 음, 요거는 제가 이제 오빠 때문에 구매를 했던 제품이에요. 이게 스틸 소재이고 그 저희가 사봉 향을 썼잖아요. 그 전에 소개해드린 것처럼. 근데 그 향이 단종이 됐는지 구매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해외 사이트까지 다 뒤졌는데 안 돼가지고 이제 이 아이를 사용하고 있고 얘도 향이 진짜 시원해요. 향 자체가 우디한 그런 향도 많이 나고 샤워하고 나오면 화장실의 냄새가 진짜 좋아요. 이 향들이 남아가지고 너무 더워가지고 좀 시원함을 느끼고 싶은 날 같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얘도 거의 지금 다 써가가지고 얼마 전에 비이커에서 판매를 하니까 갔었는데 지금 제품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재고 문의를 하고 온 상태인데 더 많이 한국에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이거는 남성분들한테 많이 추천드립니다. 아니면 남자친구나 아니면 남편분 선물을 해주실 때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산타마리아 노벨라 제품이에요. 네, 유리로, 유리인가? 유리로 되어 있는 병이고 요거는 제가 이제 단독으로 사용하는 제품인데 어, 산타마리아 노벨라 제품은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거품이 많이 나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매일매일 body wash를 사용하진 않거든요. 그리고 특히 여름에는 하루에 두세 번 샤워할 때도 있잖아요. 근데 그때마다 이제 워시나 뭔가 세정제를 사용하게 되면은 좀 피부가 너무 건조해질까봐 매일 사용하지 않는데 물로만 샤워할 때도 있고 이제 이 아이는 조금 가볍게 샤워할 때 사용하면 너무 좋은 제품이라서 이거는 제가 개인적... 오빠도 이거 써본 적 있어?
아니.
음, 네, 안 써봤대요. 저만 열심히 쓰고 있는 제품이고 얘도 약간 시원한 향이에요. 바다 냄새? 바다 냄새 난다고 해야 되나? 약간 해조류 베이스? 제가 막 이걸 찾아보고 하질 않아가지고 좀 그런 향들이 나서 daily body wash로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여름 하면은 어, 데오도란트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제품들을 찾다가 이거는 제 거는 아니고 오빠 이제 선물하려고 샀는데 얘는 패키지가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 시원한 데오도란트 향이 나요. 이런 느낌? 유칼립투스 향 맡으면 진짜 약간 코 뚫리는 진짜 시원한 향 나잖아요. 뭐 그런 향인데 솔의눈 마셨을 때 느끼는 솔의눈 아시죠, 여러분? 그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그런 향이 나는 거라서 오빠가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샀고 얘는 용량이 칠십삼 그램이라 용량도 커요. 제가 손이 이만한데 요만해가지고 그리고 데오도란트라 또 가벼워서 휴대해서 가지고 다니기도 편해가지고 오빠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테스터만 해본 제품이에요. 우리 승늉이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기 전에 또 우연히 비이커를 갔다가 뱀포드의 새로운 제품이 나왔는데 마사지 하고 싶은 약간 통증이 있는 이런 부위에 해주면 제가 이걸 딱 바르는 순간 호랑이 크림 냄새 나요. 그래서 진짜 코가 뻥 뚫리는 느낌인데 되게 끈적한 이렇게 밤 타입이거든요. 이렇게 밤 타입인데 근데 이건 뭐 통증 완화를 위한 건 아니고 이제 좀 편하게 마사지 해주면 좋고 또 시원한 쿨링감이 있어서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크림보다는 밤 타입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냥 요거는 조금 해가지고 가지고 다니면서 뭔가 너무 건조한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 발라줘도 좋을 것 같아서. 근데 단점은 제가 이걸 바르고 강아지를 만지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눈이 약간 매울 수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외부에서만 사용하는, 네. 눈이 맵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뱀포드 제품들이 향 자체가 은은하고 좀 자연을 많이 닮아 있어서 저랑도 잘 맞는 것 같고 저한테는 자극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꾸준히 몇 년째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는 욕실템이라고 하기보다는 이 뱀포드 제품 사러 갔다가 발견한 제품인데, 제가 지금 립을 발랐잖아요. 되게 약간 발색이 좀 되는 핑크빛 느낌으로 발랐는데 그 후즈라는 프랑스 브랜드 있잖아요. 옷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 우리나라에. 이게 뭐야? 어떻게 읽는 거야? 그러니까 R 자체를 R로 발음을 안 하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후즈라고 읽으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바잉하시는 분들에게 여쭤봤습니다. 근데 요게 뭔가 네일 컬러 같죠? 근데 이게 립스틱이에요. 이렇게 바르기 편하게 요렇게 나와서 솔이 되게 작아요. 그래서 저는 좀 입술이 작은 편이라 저한테 사용하기가 진짜 편하고 생각보다 발색이 잘 되고 발랐을 때 이렇게 입술에 착 달라붙는 느낌으로 발림이 돼가지고 그리고 지속력도 잘 되고 해서 어, 너무 괜찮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조금 있었어요. 사만 원 아니면 오만 원대인데 아주 큰 맘 먹고 샀습니다. 근데 용량이 꽤 커가지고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얘를 볼터치로 이제 바로 제가 이렇게 찍었었는데 그렇게 사용하면 좀 피부에 너무 한 곳에 생각보다 발색이 잘 돼서 좀 강하게 드러날 수 있어서 스펀지 같은 데 묻히셔서 볼터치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는 제품입니다. 네, 오늘 음, 원래는 비가 안 온다 그랬는데 오전에도 계속 비가 내리더니 해가 네, 촬영하는데 계속 왔다 갔다 하네요. 저의 얼굴광이 <laughs> 지금 보시다시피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하는데 네, 좀 양해 부탁드려요, 우리 승늉이 여러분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어, 욕실템들은 뭔가 제가 쓰기에도 좋고 제 나이 정도? 제 주변에 요즘에 임산부가 되게 많거든요. 친구들 아니면 음, 지인들한테 선물해줘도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 개인적인 원픽은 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안녕.
이렇게 베이스를 했고요. 오늘 베이스는 어, 힌스 파운데이션을 얇게 바르고 입에도 다 묻었죠? 바르고 그 아르마니 쿠션으로 네, 마무리를 해서 이렇게 그냥 잡티는 좀 어느 정도 보이게 했고, 얼마 전에 후즈에, 후즈 그 프랑스 브랜드인데 이렇게 립 제품이 나와요. 이게 그 보이는 거보다 발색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핑크? 좀 예쁜 것 같아요. 생각보다 너무 빨간데? 망했는데? 지워야겠다. 그 표정은 뭐죠?
왜? 뭐죠? 뭐, 뭘 하기를 원하는 거죠?
신호 대기 표정?
음.
오늘은 밤비의 항암 이 일차입니다. 밤비는 좀 잠을 많이 자긴 하고 얼굴이 저렇게 좀 부어있긴 한데 왜 이렇게 가까이 오는 거지, 다람아? 저기서 저를 계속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집안일을 조금 하고 싶은데 못하고 에어컨이랑 가까운 쪽에 밤비가 덥지 않게 있습니다. 넌 왜 엄마 앞에 있는 거니, 다람아? 제가 아마 움직이면 밤비는 또 따라올 거예요. 하지만 집안일이 너무 많아요, 지금. 언제 하지? 오늘 선생님한테 편지를 받았어요. 예쁘게. 사실 지난번에도 한번 편지를 써주셨는데 같이 울었죠, 선생님이랑. <laughs> 아직 못 열어보고 있어요. 여는 순간 너무 눈물각이야, 그치? 우선 밤비 보호자님께 자체가 너무 슬퍼. <laughs> 지금 저희는 밤비 서울대병원에 검사하러 왔고 잠깐 기다리고 있어요, 검사하고. 어, 귀여워. 이런 스티커도 파나봐. 밤비는 좋겠다, 이렇게 사랑받아서. 그치? 오열각인데? 너무 많이 써주셨는데? <laughs> 다시 나가야겠다. 지금 읽으면 이따 진료가 불가능할 것 같아. 집에 와서 이제 여유가 돼서 편지를 볼 거예요. 오빠는 안 봐? 같이 봐야지. 응.
거기서 여기서
거기서 보여, 글씨가?
어.
어? 웰시코기 편지지다. 아, 스티커를 붙여주셨네, 선생님이. <laughs> 아, 우리 밤비 이 상황에 방구를 껴주네. 그치? 고맙게 방구를 껴줬지, 누나가. 저희가 서울대를 작년 팔월에 처음 방문을 했었는데 그때는 진짜 뭐 거의 응급실로 이제 응급으로 들어간 상황이었는데 엄마 위로해주러 왔어?
네.
거의 절망이었거든요, 사실은. 그렇게 큰 질병인 줄 모르고 갔는데 이제 암 말기였고 이제 혈액까지 다 퍼져 있는 상황이라 사실 우리 가족이 대비하지 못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항암 중간에도 쉽지 않았어요. 이제 그치? 밤비가 열세 살이고 항암, 아니, 암도 말기이고 오 단계이고 해가지고 사실 진짜 쉽지 않은 거라서 이제 병원에서도 진짜 많이 걱정을 하셨거든요. 근데 그치, 한 사이클 돌아도 뭐 거의 기적이었는데 우리가 총 세 번을 돌았지?
한 사이클을 전체를 다 돈 거지.
아니야, 두 번 돌았어. 그 한 사이클을 아홉 개 약물을 두 번 돌았어.
아, 그러고 나서 한 번 쉬었나?
응, 응, 응.
음.
그랬는데 이제 오늘 편지를 받은 이제 수의사 선생님은 지금은 연구동에 계시는데 이제 밤비를 처음 봐주신 네, 교수님과 함께하는 이제 제가 실명을 거론하진 않을게요. 그분들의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근데 저희가 진짜 엄청 힘든 시기였을 때 고민도 많이 했거든요. 항암을 포기할까 하고. 왜냐면 밤비가 이제 너무 힘들어하는 시기들이 있었어요. 집에서 병원 가야 하는 그 길이 정말 너무 응급이어서 차가 밀렸을 때 너무 무서웠던 순간도 있고 한데 진짜 그 정도로 무서웠던 것 같아. 그치? 그리고 작년에 가족들과 함께 이제 양양에서 가족 전체 보냈는데 그때 밤비가 부작용이 너무 심하게 와서 양양에서 이제 서울의 응급실로 왔었는데 그때가 이제 제일 힘들었지. 밤비가 너무 많이 아파했기 때문에. 그랬는데 저희가 진짜 힘들고 고민할 때마다 선생님들께서 많이 위로도 해주시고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뭐 저희는 항상 이제 고민하는 부분이 밤비가 너무 고통스러울까 봐 선생님께서 이제 연구동으로 가셨는데 밤비가 이제 재발을 알게 된 날 저희가 우연히 마주치게 됐어요, 선생님과. 그래서 선생님이 그때 이제 말씀을 저희한테 다 전하지 못해서 이렇게 편지를 쓰셨다고 저한테. <laughs> 너무
왜? 응? 왜?
아니, 밤비가 원래는 저희가 한 사이클도 못 돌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응.
모두 다. 근데 그거를 밤비가 이겨냈고 그 사이클 마지막쯤 선생님이 이제 두 분의 선생님께서 이제 원래 위치로 돌아가셨는데 그때 저희한테 웰시코기랑 닥스훈트 선물을 되게 작은 거 주시면서 편지를 주셔가지고 저희가 그때 같이 거기서 막 울었거든요, 병원에서. 왜냐면 그게 저희한테 너무 기적이어가지고. 근데 선생님이 이제 편지 내용들이 밤비가 사실 작년에는 작년 생일도 예상할 수 없는 제 소원이었어요. 밤비가 작년 생일을 저희와 함께 보내는 게. 근데 그건 이제 무사히 넘겼고 이제 항암한 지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거든요. 네, 지금 사실 밤비 상태는 새로운 항암제를 했으나 오늘까지는 사실 효과가 없는 상태인데 선생님께서 편지에 올해 생일도 함께 하면 좋겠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laughs> 제가 영상으로 남기는 이유는 이제 저한테 림포마나 아니면 이제 반려견이 많이 이렇게 암으로 아픈 경우에 댓글이나 아니면 이제 디엠을 보내시는 경우가 있는데 다들 같은 마음인 것 같아요. 너무 이제 힘든 상태이고 너무 아픈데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 하시는데 저는 항상 밤비 생각을 저희 가족들은 먼저 하고 너무 고통스럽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그럴 때마다 저희도 사람이라 사실 무너지는 순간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렇게 지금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밤비가, 아, 다람이가 저렇게 또 해맑게 뛰어오고 그럴 때마다 사실 되게 많이 사람이 많이 위로해 주잖아. 그치? 지금 선생님도 이렇게 편지를 주시, 주셔서 되게 많이 위안이 되고 사실 그 재발한 날은 그 데스크에서 근무하시는 선생님들도 이제 저희가 일 년을 뵙다 보니까 제가 그날 진짜 너무 많이 지쳐 있었는데 그 말씀을 하셨어요. 제가 이제 계산하러 갔는데 보통 다음 예약을 잡거든요. 언제 오시냐고 하셔서 내일이요 하니까 어, 왜 내일 오시냐고 이제 하시는 거예요. 네, 왜냐면 이제 항암 치료할 때 보통 내일 오는 경우는 없으니까. 근데 이제 밥, 밤비가 많은 것들이 이제 좀 불확실하게 돼서 그 다음날 또 방문을 하게 됐는데 그때 저에게 보호자분들이 진짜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힘내시라고 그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그날도 거기서 울었거든요. 근데 되게 많이 위로를 받아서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뭐 나중에 밤비에 대해서 제가 뭐 기억을 하려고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하나는 같은 반려견의 질병으로 마음 아프신 분들과 내용도 공유하면 좋을 것 같고 힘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저희도 너무 많은 도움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밤비는 지금 서울대학교 동물병원을 다니고 있는데요. 하나하나 다 신경 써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근데 밤비는 또 씩씩하게 잘 이겨내고 있어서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치?
다 잘해야지. 다람아 이럴 때가 아니잖아, 지금.
우리 다람이는 철이 없어요. 아니면 제가 슬퍼하니까 지금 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힘나게 해주려고 또 애교를 부리고 있어요.